올해는 연말정산을 미리미리 잘 준비해서 주변 사람들보다 많은 돈을 환급받았다. 근데 이 돈은 누가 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이천만 근로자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해마다 한 번씩 해야 하는 연말정산입니다. 아니 벌써 회사에 다 제출했는데 왜 이제 해주냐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요. 연말정산 공부는 원래 끝나고 해야 됩니다. 사실 지금 하고 있는 연말정산은 작년의 결과물이죠. 바꿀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대신 그 결과가 지금 나오니까 그걸 보고 올 한 해는 내가 어떻게 계획을 세워야 될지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올해는 이제 시작이니까요. 올해 연말정산의 평균 환급액이 일 인당 육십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과연 나는 육십오만 원보다 더 많이 받을지 이것보다 적게 받을지, 그럼 올해는 내가 뭘 어떻게 하면 내년엔 더 많이 환급받을 수 있을지, 이런 치밀하고 빠꼼하게 전략을 함께 짜봅시다. 가실까요? 연말정산이란 연말에 정산한다는 의미입니다. 뭘 정산하는 건지 알면 되겠죠. 우리는 돈을 벌면 세금을 내야 합니다. 누구나 그런 의무가 있죠. 바로 이만큼요. 이 표를 보면서 내 연봉을 떠올려 봅니다. 그럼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내가 생각보다 많이 내네. 근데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는 내가 세무사에 가서 세금을 낸 기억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세금의 부과 방식 때문입니다. 연봉이 정해져 있는 급여소득자라면 내가 일 년 동안 얼마나 벌지가 대략 정해져 있죠. 그래서 매달 어느 정도 미리 떼가지고 국세청에 내버립니다. 누가 내냐면요, 여러분들이 다니는 회사에서 떼가지고 내버립니다. 열심히 내 몸으로 번 돈이지만 내 손에 들어오기도 전에, 구경도 해보기도 전에 내가 다니는 회사에서 이미 미리 월급에서 빼가지고 나머지만 세후 얼마 이렇게 월급으로 주고요. 그 소득세를 미리 떼가지고 내가 보기도 전에 원천적으로 세금을 국가에 내버리기 때문에 원천 징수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런 부과 방식을 쓰는 이유는요, 당연히 월급을 온전하게 싹 다 주고 나서 해가 바뀌었으니 각자 세금 내야 할 거 내세요 라고 하면 난리가 나겠죠. 몇백만 원에서 몇천만 원씩 되는 세금을 낼 돈이 그때 어디 있겠어요. 다 치킨 사 먹고 없죠. 또는 내기 싫어가지고 안 내려고 도망다니는 사람도 생길 거고요. 우리가 티비를 보면 가끔 세금 탈세하고 막 도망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막 국세청에서 쫓아다니잖아요, 잡으려고. 그건 사업자들이나 가능한 거고 근로자들은 그런 탈세가 불가능합니다. 내 손에 들어오기도 전에 원천징수 돼버리기 때문이죠. 그럼 여기서 또 애매한 문제가 생깁니다. 세금의 원칙은 순수하게 번 거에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번 거 빼기 쓴 거 하면 남은 게 나오잖아요. 여기 남은 거에다가 세금을 매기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나 벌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벌고 얼마나 쓰고 얼마나 남았는지 이걸 따져가지고요, 남은 것에 세금을 매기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럼 우리나라의 근로자가 이천만 명이 넘게 있는데 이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얼마나 썼고 얼마나 벌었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세금이 얼마고 저 사람은 세금이 얼마고 이렇게 계산을 다 해가지고 통보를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냐면요, 여러분들이 회사를 다니는 동안 매달 원천 징수를 하면서 소득세를 낼 때 이 정도 연봉을 받는 사람들은 요 정도를 떼더라, 그 수치를 정해놓고 똑같은 연봉을 받는 사람들은 똑같이 매달 원천 징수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나고 나면 이제 각 근로자들 스스로가 나는 작년에 이만큼 원천징수로 걷어갔는데 일 년이 지나고 나서 계산을 해보니까 나는 이만큼 더 적게 내야 하는 사람이더라 라는 것을 스스로 서류를 챙겨가지고 제출을 해가지고 내가 낸 세금의 일부를 받아가는 거죠. 이걸 환급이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내가 이미 낸 세금보다 계산을 해보니까 나는 더 많이 내야 하는 사람인 걸로 결과가 나오면 추가로 뱉어내게 되는 거고요. 바로 요거, 해가 바뀌고 나서 내가 이미 낸 세금과 내가 실제로 내야 할 세금을 비교해 가지고요, 정산하는 것을 연말정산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는요, 단순히 쓰는 것 이거 말고도 국가적인 차원에서 추진하는 정책적인 것들을 근로자들이 했을 때 잘했다고 더 많이 빼주는데요, 그걸 소득공제, 세액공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공제 항목들을 잘 챙겨서 소비를 한 사람들은 환급액이 커지는 거고요. 그 연말정산의 환급액이 보통 이월이나 삼월에 급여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큰 환급액을 받으면 십삼월에 월급을 받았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이런 원천 징수의 방식을 이해했다면 그럼 실질적으로 근로자들은 앞으로 일 년 동안 뭘 준비해야 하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금을 떼가는 거는요, 국세청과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가 힘을 합쳐가지고요, 정말 치밀하게 열심히 부지런하게 떼갑니다. 근데 내가 이미 낸 이 세금들 중에서 얼마를 환급받을지는 정말 아무도 안 챙겨줍니다. 회사나 다른 사람이 그걸 챙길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완전히 근로자 개인의 관심과 역량에 달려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올해 한 해 동안 어디에 얼만큼을 쓰면 소득공제를 해주고, 어떤 계좌에 투자를 하면 또는 저축을 하면 세액공제를 얼만큼 해주고, 이런 것들을 기억해 두고 계획적으로 지혜롭게 쓰면 됩니다. 또 여러분들이 보통 쓰시는 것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자동으로 국세청 자료에 집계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본인의 이름으로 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 이런 걸로 썼다면요. 그러니까 공제 항목들만 잘 외워두고 거기에 맞게 쓰기만 하면 다 집계가 되는 겁니다. 내가 은행에서 청약을 만들어서 넣는 것도, 증권사에서 연금저축을 만들어서 넣는 것도 금융기관의 전산이 자동으로 다 집계가 되어가지고 국세청으로 보고해줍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금융 인프라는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누락되는 것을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내가 내 명의로 된 카드를 쓰기만 한다면 현명하게 잘 쓰기만 하면 됩니다. 자동으로 집계가 되지 않는 것들 일부만 내가 챙기면 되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전산을 통하지 않고 집주인한테 바로 돈을 넣어주는 월세라든지, 내가 물건을 살 때 그냥 현금으로 주고 산 거, 이런 것들만 혹시 집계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잘 챙기기만 하면 됩니다. 결론은 소득공제 항목이랑 세액공제 항목 잘 외워두고 내 명의로 된 카드로 그런 항목들에 잘 맞춰서 쓰면서 현금 쓸 일 있으면 현금 영수증 끊고 이렇게 일 년 동안 지혜롭게 잘 쓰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내 이름으로 된 카드를 쓰고 다니면 다 집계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자료들이 일 년 동안 다 모여가지고요, 연말정산을 하기 전에 내가 확인하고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정산을 준비하는 일월 달에 보통 근로자 각자 국세청의 사이트인 홈택스에 들어가가지고요, 연말정산 간소화라는 메뉴에 들어가서 내가 그동안 썼던 것들을 자료로 다운받습니다. 그 다운받는 자료가 내가 일 년 동안 어디 어디에 돈을 썼는지 다 모아놓은 자료인 거죠. 그걸 확인하면서 아이고 참 많이도 썼네, 이거 다 모았으면 내가 부자가 됐겠네 라는 생각을 잠시 느낀 후에 그 자료를 회사에 제출하죠. 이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는 보통 일월 십오일부터 볼 수 있도록 열립니다. 연말정산의 플로우를 쭉 알아두어야 됩니다. 이걸 알아두는 건 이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면서 근로자들이 세금에 대해 꼭 알아두어야 되는 필수 상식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회사 생활을 길게 했지만 아, 이거 진짜 신경 이렇게까지 안 썼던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걸 꼭 기억하셔가지고요, 세금 많이 아껴서 그걸로 꼭 주식 사시기 바랍니다. 닭 시켜 드시지 마시고요. 짠! 바로 이 표입니다. 이걸 폰에 저장해두고 틈틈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달달달 플로우를 외워야 됩니다. 자, 전체적인 거는요, 번 돈이 있고 쓴 돈이 있고 남은 돈이 있고 거기에 세율을 곱하면 세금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번 돈을 줄이게 되면 세금이 줄겠죠. 그걸 소득공제라고 부르고요. 마지막에 나온 세금에서 바로 깎아주는 걸 세액공제라고 부릅니다. 이 흐름 속에서 우리는 소득공제와 세액공제를 잘 챙기면 되는 겁니다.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바로 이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소득공제, 세액공제의 원리는 빼고 어떤 항목이 있는지 그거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즉 이 플로우에서요, 세율이 곱해지기 전, 그 전까지는 내 소득이 줄어든 걸로 해주기 때문에 소득공제라고 하고요. 그 후에는 결과물의 세금에서 빼주니까 세액공제입니다. 자, 이제 디테일하게 볼게요. 총급여, 요거는 간단히 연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로소득공제, 요거는 일단 조금 깎아주고 시작하는 겁니다. 인적공제, 나라는 한 개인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리고 있는지 사람 수만큼 내 소득을 줄여준다는 겁니다. 연금 보험료 공제, 월급을 탈 때마다 국민연금을 떼고 우리는 세후로 받잖아요. 그 국민연금 낸 걸 소득공제 해줍니다. 왜 연금저축 관련 질문에서 국민연금도 세액공제 해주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이걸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소득공제를 해줍니다. 매달 국민연금을 낸 만큼은 내 연봉을 줄여주는 겁니다. 특별소득공제, 건보료 낸 것도 소득공제를 해주고요. 전세대출 갚는 거, 집 살 때 돈 빌린 거 갚는 거, 이런 것도 소득공제를 해줍니다. 그 밖에 소득공제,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내 뜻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여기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금융상품을 가입한다거나 신용카드를 쓴다거나 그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소득공제 항목들을 다 빼고 나면 과세표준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과표라고 줄여서 부르죠. 여기에다가 세율을 드디어 곱합니다. 그럼 산출세액이라는 것이 나오는데요. 말 그대로 처음 산출된 세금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세금을 내야 되는 거죠. 실제 내가 내야 하는 금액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세금을 줄여주는 것을 세액공제라고 하고요. 세액공제 항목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 우리가 임의로 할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것들입니다. 세액공제를 받고 나면 결정세액이 나옵니다. 이게 진짜 연말정산의 결과를 다 반영하고 거쳐가지고 최종적으로 결정된 세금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내야 하는 세금이죠. 근데 우리는 이미 내놓은 세금이 있죠. 매달 원천징수로 내놓은 소득세가 있죠. 그게 기납부세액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내야 할 결정세액과 이미 내놓은 기납부세액의 차이가 내가 추가로 더 내야 하는 세금인 겁니다. 마지막 이것이 플러스의 값이면 내가 뱉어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이 생겨 있는 겁니다. 반대로 마지막 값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면 그만큼은 돌려받게 됩니다. 돌려받든 뱉어내든 그건 이월 또는 삼월달 급여에 반영이 됩니다.